경제이정표 마일스톤H.
안녕하세요. 마일스톤 H입니다. 현재 시각은 2022년 2월 19일 토요일 오전 10시 36분입니다. 어제 개인 사정으로 영상 업로드가 늦어진 점 굉장히 죄송합니다. 오늘 썸네일은 시황 분석과는 직접적으로 상관은 없지만 저희가 현재 보는 시황이 이벤트성으로 굉장히 많이 움직인다고 말씀드렸고, 어제까지 진행 상황을 봤을 때는 그래도 저희가 봤던 시나리오 옵션 중 하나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게 보이고요. 이런 이벤트성을 제외한다면 현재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건 금리인상 시기와 폭 이런 것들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썸네일로 오늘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고요. 그와 관련된 자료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시죠. 처음은 언제나 장단기 금리 차이고요. 월봉 기준으로 보면 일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3파로 올라오는 구간이 현재는 파동이 성립되지 않을 것이다. 0.72와 0.512를 모두 다 하락 돌파하였기 때문에 3파가 연장 파동이 진행되는 옵션은 일단은 성립을 하지 않고요. 그래서 현재 파동이 만약에 진행되고 있다면 1파, 2파, 3파, 4파, 5파로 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봉 기준으로 보면 현재 진행되고 있는 4파가 1파의 고점을 훼손하지 않는다면 현재 이 파동은 여전히 성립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일봉 기준으로 보면요. 1파의 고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0.36 정도? 0.36을 하회하지 않는다면 여전히 성립을 한다고 봐야 될 것이고요. 다만 현재는 0.512를 상회 돌파를 하지 못하고 0.462로 어제는 또 6.48%의 하락을 보였습니다. 10년물하고 2년물을 보더라도 10년물이 더 많이 큰 하락을 하였는데요. 하락의 이유가 무엇인지는 확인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물가 인상률이 점점 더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는데 그렇게 따지면 10년물 금리가 인플레이션 영향으로 굉장히 큰 상승을 해야 되는데 다른 영향이 좀 더 심리적으로 미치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10년물 같은 경우는 인플레이션 영향도 있을 것이고 장기적인 성장에 관련된 얘기도 있는데 인플레이션보다는 성장률이 떨어질 것 같다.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성장률이 오히려 더 떨어질 것 같다. 긍정적인 인플레이션이 아니다라는 그런 식으로 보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트리거로 현재 상황이 반전될지는 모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툴들을 좀 보면서 예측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전에 자우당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10년물, 2년물을 비율을 확인해 봤을 때는 이런 식의 모양이 나오는데요. 장단기 금리 차에 비해서는 규칙성이 눈에 띄질 않아요. 상대적인 겁니다. 여기서는 제가 나름대로 장기간 봐왔기 때문에 규칙성을 찾아낼 수 있었는데 비율 분석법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파동이 그려진다라고 보기도 좀 힘들 것 같고, 규칙성을 지금까지는 제가 찾아보지 못했습니다. 혹시나 이걸 분석하는 다른 툴이 있을까 싶어서 로그로도 변환해서 보고 있는데 특별한 형태를 지금 확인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다만 그냥 추측성으로 이렇게 진동폭이 지난 두 번의 경제 위기와는 달리 2008년부터는 굉장히 큰 폭으로 진동폭을 만들고 있어요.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를 확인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고, 다만 추측을 해보자면 아무래도 QE의 영향이 더 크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QE에 의해서 시장 심리가 크게 변동을 하고 있고 동시에 제로금리로 진행을 함으로 인해서 이런 식의 진폭을 나타내지 않는가라고 추측을 하고 있고요. 말씀드렸지만 저는 여전히 이걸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고 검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료를 어떤 식으로 활용할지, 기존의 이정표들과 어떤 식으로 연결고리를 만들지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검토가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코스피 200을 보겠습니다. 코스피 200은 지난 방송에서는 여기서 위아래로 둘 다 움직일 수 있다. 왜냐하면 위쪽과 아래쪽에 모두 다 갭이 있기 때문에 어느 방향으로든 진행이 가능하겠다라고 했고, 일단은 상단으로 움직였어요. 상단으로 움직이고 갭을 메우고 갭 상단을 한번 테스트한 다음에 변동을 만들어내면서 당일 하루에만 변동폭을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만들었습니다. 이 이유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간의 이제 포격 관련돼서 이게 사실이다 아니다라는 걸 진위 확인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겠죠. 그리고 어제는 또 갭을 만들면서 하락을 했고 갭 상단을 한 번 더 채우고 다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방향을 또 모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하지만 이 갭이라는 걸 생각해 봤을 때는 하단 갭이 굉장히 크게 남아있죠. 그리고 주요 지지 저항 구간이 363.67이 갭 구간 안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아래로 하방 테스트를 할 가능성이 좀 더 높다 생각하고요. 동시에 367.12도 하방 지지 구간에 하나 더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래로 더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은 합니다. 나스닥을 어제 시황을 보더라도 나스닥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에는 하단에 있는 갭을 메우려는 시도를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아래로 월요일에는 테스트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나스닥을 움직이는 걸 봤을 때는 현재 파동이 한국 시장 역시 1파, 2파, 3파, 4파, 5파로 내려올 가능성이 높지 않겠냐. 그리고 RSI와 스토캐스틱을 보더라도 스토캐스틱은 과매수권에 시그널이 진입을 하였고, RSI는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감안하더라도 RSI가 상단으로 다시 올라가는 것보다는 옆으로 횡보하다가 아래로 떨어지는, 그래서 5파 형태로 만들 가능성이 지금은 조금 더 높아졌다고 생각해요. 2주에서 3주 정도 있었던 이 구간 같은 경우는 변동성 장세로서 상승의 희망만 주다가 결국에는 떨어지는, 결국에는 파동 형태를 거스르지 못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200 인버스를 보더라도 상승 5파를 만든 이후에 조정파를 만들고 3파가 진행 중인데 3파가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더 높아졌죠. RSI와 stochastic을 보더라도 stochastic은 과매도권에 진입을 하였고 RSI는 그렇게 많이 꺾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상승세로 돌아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현재 상단에 있는 이런 파동으로 갈 가능성이 높겠다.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 시장의 흐름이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되는 것이 코스피 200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0.27 하락을 했는데 여기 삼성전자와 네이버 그리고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상당한 하락폭을 보였죠. 결국 그 말은 시총 상위 종목을 크게 많이 밀었지만 코스피 200에 포함되어 있지만 미드 캡이나 스몰 캡 같은 경우는 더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4파 구간에서 큰 시황 종목들은 많이 매도를 해버리고 나머지 종목들을 가지고 시장을 받쳤다라고 일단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시장 상태가 별로 좋지 않다. 현재 상황을 봤을 때는 이렇게 매물 소화 이후에 상승을 하고 다시 조정한 이후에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아졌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나스닥을 보면요. 나스닥도 생각했던 옵션 두 가지 중에서 결국에는 하락 쪽을 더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파동이 1, 2, 3, 4, 5 이런 식으로 갈 것 같고 RSI stochastic을 보더라도 stochastic이 과매도권 근처까지 왔고요. RSI 같은 경우도 아래쪽으로 더 밀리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주에는 13,768을 어떤 식으로 하회 돌파하는지 여기서 어떤 움직임을 보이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현재 여기서 힘을 좀 많이 소진했기 때문에 급격한 하락을 한 번 더 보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파동 분석을 한국 시장과 나스닥을 봤을 때도 현재 상황보다는 대략 2, 3주 정도 기간 동안 정확히 얘기하자면 FOMC 발표가 3월 달에 있는데 3월 발표 전까지 움직임이 상당히 좀 중요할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향후에 3월 FOMC 발표가 난 이후에 그때까지 만약 여기까지 하락을 해서 어떤 모습을 보여준다면 발표 이후에 반등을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이 실제로 조마조마하면서 금리 상승폭을 얼마나 할지 그리고 얼마나 빨리 올릴지에 대해서 3월달 FOMC에서 아마 발표가 좀 날 것 같거든요. 윤곽이 드러나게 되면 불확실성 해소다라고 하는 그런 재료들로 아마 좀 반등을 한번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럴 경우에는 하락 1파 그리고 반등 2파 이후에 큰 하락 3파가 만들어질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파형 형태가 나오는지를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상황을 봤을 때는 처음으로는 13,768을 이렇게 하회 돌파한 이후에 돌아갈 것인데 돌아가는 상황에서 14,690.77, 제가 보는 이게 중요한 라인이라고 보는 이 라인을 크게 상회 돌파를 하지 못한다면 큰 반등은 사실 힘들다고 봐야 될 거예요. 그러면 반등이 약하기 때문에 하락폭도 굉장히 더 크게 나올 수 있어서 시장이 정말 무너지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그게 아무래도 3월달 발표 이후에 추가적으로 나오는 물가지표라든지 그리고 Fed에서 나오는 금리 인상 폭에 대한 발표들이 한 번씩 나올 때마다 시장이 크게 한 번씩 무너지지 않을까 그렇게 시나리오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썸네일의 핵심이 되는 내용인데요.
CME 그룹에서 제공하고 있는 CME FedWatch Tool이라고 하는 일종의 도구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Countdown to FOMC라고 해서 넥스트 미팅이 얼마나 남았는지 25일 정도 지금 남았다고 돼 있죠. 그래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약 3주 정도 후에 FOMC 발표가 있죠. 정확하게 3월 16일인데요. 그때 발표까지 남은 시간을 보여주고 있고, 이 FedWatch Tool은 자체 계산 툴이기 때문에 계산 방식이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정확한 내용이 좀 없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나름대로 누군가가 Fed가 어떤 식으로 금리를 얼마나 올릴까에 대한 분석을 하고 있다는 것이 좀 유용할 것 같아서 가져왔고요. 신뢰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까지 봐왔을 때는 그래도 나름 신뢰할 만하다. 100% 맞지는 않겠지만 신뢰도가 상당히 좀 높은 편이다 라고 생각해서 소개를 좀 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렇게 판단해서 보여드리는 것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여기 상단에 있는 것이 Fed가 금리 인상을 발표하는 시점에 대한 FOMC 일정이고요. 미국이다 보니까 읽는 방식은 날짜가 거꾸로입니다. 그래서 2022년 22년 3월 16일 이런 식으로 읽으셔야 돼요. 그래서 2022년 같은 경우는 총 7번의 금리 인상 발표가 예상이 되고, 여기 보시는 3월 16일 같은 경우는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즉 현재로서는 0에서 25bp의 금리인데 이게 현재 시점으로 보면 25에서 50bp까지 올라갈 확률이 78.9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상단의 바 형태가 78.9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약 20%의 확률로 50에서 75bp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 장단기 금리차를 말씀드릴 때 장단기 금리가 좀 떨어지고 10년물의 금리도 좀 떨어졌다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 그 이유가 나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단에 보시게 되면 이게 probability라고 해서 이제 가능성이죠. 금리 인상에 대한 가능성을 이렇게 구간별로 보여주면서 시점에 따라서 이렇게 세 번을 보여주고 있는데, FedWatch Tool에서는 지금으로부터 한 달 전이죠. 1월 18일에 볼 때는 25에서 50bp가 될 가능성이 90%로 가장 높았는데 지난주 기준으로 봤을 때는 50포인트로 줄어들었고 오히려 50에서 75포인트로 인상할 가능성이 50대로 다시 올라왔어요. 그런데 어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포인트가 또 바뀌었죠. 상대적으로 25에서 50bp로 갈 가능성이 더 높고 50에서 75에 그렇게 강력한 인상은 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게 35%. 그리고 현재 기준으로 보면 더 떨어졌어요. 25에서 50bp가 훨씬 높은 거의 80%대, 그리고 50에서 75bp가 21%로 확률이 계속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간 관계로 봤을 때는 금리 인상이 오히려 금번에는 25에서 50bp가 되지 않을까. 기존에는 저희가 이렇게 예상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았는데 확률이 옮겨지는 게 보이죠. 그런 것 때문에 국채 10년물이 조금 하락하면서 Fed가 매파적인 건 맞지만 첫 금리 인상이다 보니까 강하게 올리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이런 추측들이 생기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5월 4일 걸 보게 되면 금일 기준으로는 50에서 75bp가 63.5%예요.
하루 전 같은 경우는 가능성이 50%였는데 지금은 63.5%로 이 구간의 확률이 훨씬 더 높아졌습니다. 같은 기준으로 시간대를 보게 됐을 때는 기존에는 25에서 50bp 그리고 50에서 75bp가 가장 많았는데 금리 인상의 가능성은 훨씬 올라갔지만 일주일 전과 하루 전을 비교를 해보자면 확실히 75에서 100bp보다는 50에서 75bp 생각보다 강하게 올릴 것 같진 않다라는 시장에서 보고 있는 것이 아무래도 채권에서도 나타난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이렇게 보고 있는데 3월달 금리 인상 발표 시에 강력하게 50bp를 올리게 되면 시장이 굉장히 큰 충격을 받겠죠. 현재는 25포인트 0에서 25에서 25에서 50까지만 올릴 거야 라고 보고 있는데 이게 한 번에 50bp를 올라가게 되면 시장은 정말 큰 충격을 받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에 따라서 장단기 금리차와 각종 시장들이 크게 변동을 하면서 파동을 다시 그리게 되겠죠. 저희는 그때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3월달 이후에는 5, 6, 7, 3개월이 연속으로 금리 인상이 되기 때문에 시장의 변동이 굉장히 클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을 유의해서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마일스톤 H였습니다. 감사합니다.